저는 지금 툭툭을 타고 있습니다. 어디 가냐고요? 황궁을 갈 거예요. That's palace. 황궁에 가기 위해서는 어, 예의를 갖춰야 돼요. 긴 옷이 필요하고 그리고 운동화 같은 옷을 신어야 되는데 전 운동을 안 신었네요, 생각해보니까. 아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살짝 어젯밤에 어, 구름 껴서 그런지 살짝 습하긴 한데 너무 좋습니다. 우리나라 절이랑 정말 다릅니다. 정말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더워요. 어우, 땀난 거 봐. 잠시 그늘에서 쉬면서 다음 목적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둘러본 것 같으니까 이제 왕궁으로 가볼게요. 왕궁은 이쪽 방향입니다.
정말 왕궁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되게 여기에는 되게, 어, 군인 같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카메라를 찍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나라로 따지면 경복궁 안에 왕이 사는 건데 어, 좀 특이하긴 하, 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. 경복궁 안에 왕이 살고 있으면. 지금 왓 아룬을 가기 위해서 선착장에 와 있어요. 황궁 쪽에서 출발합니다. 그 다음 목적지 왓 아룬입니다. 개인적으로 황궁에 있던 사원도 예쁘긴 한데 음, 전 여기가 더 마음에 들어요. 아쉽지만 전 혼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남겨야 됩니다. 그래도 재밌어요. 여기 좀 되나?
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되게 어색하긴 한데요. 재밌네요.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진짜로요. 꼭 와보세요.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저기 올라갈 때는 이제 어두운 색깔의 옷을 입거나 노란색 같은 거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방콕 보세요. 두 번 오세요. 저도 두 번 올 거예요. 아니, 자꾸 마음이 삐뚤어서 그런가? 카메라를 왜 옆으로 들고 있지 자꾸? <laughs> 어, 와 따로 저기 있습니다. 혼자서 즐기는 여행 너무 좋아요. 하지만 여행은 나 혼자. 하지만 우리는 유튜브로 같이 보고 있잖아요. 배에서 내렸습니다. 전 이제 어디로 가게 될까요? 어디긴 어디야. 밥 먹으러 가야지. 아, 배고파요.